내 육신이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지만 사실은 내 영혼이 이 세상을 살고 있는 것이다. 삶의 목적은 영혼의 성장을 위함이다. 우리는 보통 몸이 살아간다고 생각합니다. 먹고 일하고 돈을 벌고 아프고 나이를 먹는 것. 눈에 보이는 모든 기준은 육신 중심입니다. 그래서 삶의 성공도 건강, 돈, 직업, 지위처럼 겉으로 드러나는 것으로 판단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 말씀은 시선을 완전히 바꿉니다. 겉으로는 육신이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이 인생을 경험하고 배우는 주체는 영혼이라는 뜻입니다. 몸은 도구이고 영혼이 운전자다. 자동차로 비유하면 육신은 자동차, 영혼은 운전자입니다. 차가 아무리 좋아도 운전자가 성장하지 않으면 목적지에 제대로 도착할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몸은 이 세상을 살아가기 위한 도구일 뿐 진짜 성장은 영혼이 하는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인생의 사건은 영혼의 교과서다. 우리가 겪는 기쁨, 슬픔, 실패, 성공, 갈등, 상처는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그 모든 경험은 영혼이 배우고 성장하기 위한 수업입니다. 어려움을 통해 인내를 배우고, 상처를 통해 공감을 배우고, 실수를 통해 겸손을 배우고, 관계를 통해 사랑과 책임을 배웁니다. 겉으로 보면 힘든 일처럼 보여도 영혼의 관점에서는 성장을 위한 과제가 됩니다. 진짜 성공은 영혼의 크기다. 세상은 보통 이렇게 묻습니다. 얼마 벌었나? 어디까지 올라갔나? 무엇을 가졌나? 하지만 이 말씀은 이렇게 묻습니다. 얼마나 성숙해졌는가? 얼마나 넓어졌는가? 얼마나 깊어졌는가? 재산이나 지위는 인생이 끝나면 내려놓아야 하지만 영혼의 성장은 그대로 남는 자산입니다. 삶의 목적은 소유가 아니라 성숙이다. 그래서 이 말씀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삶의 목적은 더 많이 갖기 위함이 아니라 더 깊어지기 위함이다. 더 강해지기 위함이 아니라 더 단단해지기 위함입니다. 더 이기기 위함이 아니라 더 이해하기 위함입니다. 정리하면 이 말씀은 이렇게 풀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몸으로 이 세상을 살고 있지만 사실은 영혼이 이 세상을 통해 배우고 성장하고 있다. 인생의 목적은 성공 그 자체가 아니라 그 과정을 통해 어떤 사람이 되었는가에 있다. 이렇게 보면 고통도 실패도 느린 길도 모두 영혼을 키우는 재료가 됩니다. 그래서 인생은 단순한 생존이 아니라 영혼이 자라나는 긴 여정인 것입니다.